묵상기도 드림으로 새벽기도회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내려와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6장 찬송 주시겠습니다. 386장입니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숨어 있으리. 원수마귀 선무되고 알라부파 없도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별의 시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주소서. 죄에 들려 죽을 인생 별이시기 바라니 주의 가슴 넓은 품에 내가 찾아 안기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별이 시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주소서. 이 땅 위에 평안 없고 기쁠 일을 몰라도 주의 손에 장사랑을 내가 이제 알았네. 만세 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주소서. 험한 풍파 지나도록 수폭으로 도우사 평화로운 피난처에 길이 살게 하소서. 만세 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주소서.
우리 한마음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선하시기를 이끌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고 험한 인생의 삶을 우리가 담대하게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또 우리의 가정, 가족, 자녀들, 주님의 몸된 교회 성도님들, 또 몸이 아프신 분들, 그 밖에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시간 우리 한마음에서 간절하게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고 은혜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난 밤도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안에서 편안하게 하나님 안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오늘도 하나님 저에게 귀한 생명과 삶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의 생명과 삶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가 되심을 고백합니다. 주님이신 하나님 아버지, 저의 생명과 삶을 받아주시옵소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선하신 뜻만이 아버지 하나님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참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저희를 주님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강하신 권능의 손에 붙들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저희들이 험악한 인생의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 담대하게 하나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참된 평안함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인도하심 가운데 올바른 믿음의 삶이 저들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저들에게 영육간의 강건함도 더하여 주시고 저들의 건강과 아버지 하나님 강건함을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아버지 하나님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들과 관련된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그들의 가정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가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저들의 자녀들을 선하신 길로 이끌어 주시고 주님의 몸된 길로 굳건하게 저들과 하나님 아버지 뜻을 이루어낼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부여주신 사명을 힘있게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빛을 밝히고 비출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함께 신앙생활 우리 모든 믿음의 반석들 가운데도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모든 믿음의 반석들을 덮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충만히 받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반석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몸이 아프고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지켜주시고 어떤 고통과 아픔도 능히 감당해 나가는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역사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 땅 위에 살아가는 이 땅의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찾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2장 16절 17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16절 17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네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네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아멘. 예, 16절에 보게 되면 그러므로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러므로라고 하는 것은 앞부분에 있는 그러한 말씀하고 연결이 됩니다. 바로 앞부분에 어떤 말씀을 하고 있는가 하면 버가모 교회의 발람의 교훈을 쫓는 그러한 잘못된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해 주고 있는데, 이 발람의 그 잘못된 교훈을 따라가고 또 니골라당의 교훈, 발람의 교훈하고 니골라당의 교훈은 똑같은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저버리고 하나님께서 원치 아니하는 그러한 제약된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만드는 그러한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데요. 그런 것들에 휩싸여 가지고 그런 하나님 아버지를 진실되게 섬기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원치 아니하는 제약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뭐라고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가 하면 회개하라, 회개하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그러한 제약되고 잘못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서는 안 되고, 회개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회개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잘못된 것들, 제약된 것을 철저하게 깨닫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용서함을 구하고 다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길로 돌이키게 되어지는 것, 그것을 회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나약하고 부족하고 또 온전치 못해서 하나님께서 원치 아니하는 그러한 잘못되고 거짓된 그러한 교훈이나 진리에 휩싸여서 하나님 보시기에 그릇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러한 사람들은 회개를 해서 다시 그러한 잘못된 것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서 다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회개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냐면, 회개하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거짓되고 잘못된 그러한 진리나 교훈을 쫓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면 어떻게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그리하지 아니하면은 어떤 의미가 있죠? 회개하지 아니한다면, 회개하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거짓되고 제약된 그러한 교훈과 진리를 따라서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고 한다면, 내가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라고 하는 것은 지금 잘못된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의미하는데, 그들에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내 입의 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무서운 그러한 심판의 그러한 말씀을 지금 나타내주고 있고, 그러한 심판의 말씀을 가지고 그들과 싸우리라고 하는 것은 그들로 하여금 무섭게 진노하시고 그들로 하여금 무서운 그러한 형벌을 당하도록 만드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사실을 밝히 깨달고 거짓되고 제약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무서운 심판과 무서운 형벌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회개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돌아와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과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이 사실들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그런 회개의 삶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회개하라라고 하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은 우리 이 땅에 있는 나약한 그러한 육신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또 온전치 못한 상태에 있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큰 그런 은혜의 그러한 말씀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 은혜의 말씀이에요? 바로 그러한 제약되고 그리고 또 잘못된 그러한 것들로 인해서 하나님 아버지 무서운 심판과 무서운 형벌을 당하지 않도록 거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러한 길을 길을 열어주시게 되어지는 것이 바로 회개하는 그러한 삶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회개하라고, 회개의 길을 열어주시고 회개하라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그만큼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죠. 그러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우리가 밝히 깨달아서 우리가 죄악되고 잘못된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빨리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와서 올바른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 부분이 되어져야 하고, 그러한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이렇게 회개의 길을 열어주고 멸망당하지 아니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회개하지 아니하고 죄악되고 잘못된 길로 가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무서운 그런 심판과 무서운 그런 영원한 그런 형벌을 당하게 된다고 한다면 그것보다 더 어리석은 사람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 되어져서는 안 되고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 말씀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우리가 혹시라도 우리의 부족함 때문에 우리가 죄악되고 잘못되고 세상적이고 육신적이고 물질적인 것들에 휩싸여서 그런 것들을 쫓아가는 그런 부분이 있다면 빨리 깨닫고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돌아와서 다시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는 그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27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될 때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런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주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17절에 보십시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기는 그에게는, 이기는 그에게라고 하는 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처럼 회개하고 다시 올바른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 진리 가운데 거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거고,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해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내가 감추었던 만나라고 하는 것은 물론 여러 가지 해석이 있겠지만 우리의 영적인 만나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양식의, 생명의 떡이 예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가지고 주시는 하늘나라의 그러한 놀라운 그러한 복을 지금 누릴 수 있도록 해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뭘 또 주신다고 했습니까? 흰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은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흰돌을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물론 이 흰돌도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이 흰돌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하늘나라의 상급을 의미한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게 되고요. 하늘나라의 그 상급을 우리에게 충만하게 부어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지금 나타내 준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우리가 회개하고 정말 돌이켜서 더 이상 죄악되고 잘못된 삶을 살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런 우리들에게 하늘나라에서 주시는 그러한 영생의 복과 또 하늘나라의 상급으로 충만하게 부어주신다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우리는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된 말씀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우리는 이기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잘못해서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부분이 있다면 회개하고 돌이켜서 다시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이 놀라운 하늘나라의 영생의 복과 하늘나라의 상급을 충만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부족함과 나약함 때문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진리대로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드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세상적이고 육신적이고 물질적인 그러한 것들, 발람의 교훈에 휩싸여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잘못된 길로 빠질 때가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럴 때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회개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철저하게 회개하고 아버지 하나님 그 잘못된 걸로부터 돌이켜서 다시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 가운데 올바르게 돌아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회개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무서운 심판과 무서운 영벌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셨고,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돌아온다고 한다면 하늘나라의 놀라운 영생과 아버지 하나님 상급을 아버지 하나님 받아 누릴 수 있도록 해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늘 기억하고 우리는 회개할 수 있도록 하시고 늘 하나님 아버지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아버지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 아버지와 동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선하신 길로 이끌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가운데 아버지 늘 충만하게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떤 힘들고 어려운 부분도 담대하게 헤쳐나가며 이겨나갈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